원덩의 사연썰. 원덩썰을 재밌게 즐기시려면 설정에서 속도 일 점 이오 해주시고요. 깜찍하고 귀여운 본토 발음을 원하신다면 그냥 들으세요. 오늘은 사연 중 두 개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사연은 김창땡님의 사연. 소년시대를 재밌게 봐서 그냥 사투리로 해봤습니다. 재밌잖요? 찐 사투리 쓰시는 분들은 오그라들 수 있습니다. 나의 고등학생 때 이 얘기예요. 나의 반은 학교 맨 끝에 컨테이너 방식으로 구 반 십 반 이렇게 이 층으로 만들어져 있는 교실이지라. 선생님의 눈을 피하기 아주 좋은 교실이지요. 어느 날 내가 밤에 문구점에 폭죽 세일하는 걸 보고 거기 있는 폭죽을 다 산 적이 있는디 동네 친구들과 함께 터트리고 놀고 다음날 가방에 보니 폭죽이 있더라고. 어? 나는 원덩썰 같은 찐따라 내가 주도하진 못하고 있는데 뒤에 있던 노가리라는 친구에게 폭죽을 보여줬단 말이요. 저 찐따 아닌데요. 인싸인데요. 찐따 아닌데요. 이 친구는 진짜 또라이 중에 또라이인께 이 친구가 주도하기를 희망하면서 눈이 커졌단 말이요. 담임이 내려가기를 기다린께 내가 폭죽을 줬단 말이지라. 담임이 나가자말자 우리는 폭죽을 축배마냥 들고 팽이 폭죽과 분수 폭죽과 여러 가지를 터트릴 희망을 가지고 담임이 이 층에서 내려가자마자 얼렁 팽이 폭죽을 터트린 거지라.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었단 말이요. 담임이 내려가다가 핸드폰 본다고 천천히 내려간 거유. 우리는 그 다음 분수 폭죽을 가지고 놀려고 하고 있는디 팽이 폭죽의 굉음을 듣고 담임이 올라왔는지라. 북한 특수부대 맨 줄 알았지라. 우리는 분수 폭죽이 올라오는 순간에 얼음이 되어 있고 폭죽 주인, 라이터 주인, 들고 있던 사람, 라이터 불 킨 사람, 이렇게 네 명이 나와서 네 시간 동안 맞았다 이 말이요. 두 번째 사연은 박지땡님의 사연입니다. 내가 어렸을 때 나대는 걸 잘해서 오빠가 아침에 학교 가고 나도 학교 가야 하고 이제 둘 다 바쁘고 예민한데 내가 개열심히 나댔거든.
에, 오빠 존못이야. 오빠 개쓰레기 같이 생겼어. 오빠 얼굴 구역질 나.
평소엔 화도 잘 안 내고 내가 아무리 나대도 그냥 뭘 안 하고 받아주던 오빠가 이번엔 화가 엄청난 거야. 내가 겁은 나지만 또 나대고 싶어서 방문 안에 들어가서 방 잠그고 개 열심히 나댔어. 그랬더니 오빠가 문 열어라 이러는 거야. 어이, 오빠가 뭐 어쩌겠어 이러고 이제 문 안 열어주고 또 개 나댔거든. 열심히.
근데 오빠 갑자기 야구방망이로 방문을 부시는 거야. 그때 갑자기 아, 잘못됐다 싶어서 벌벌 떨면서 울고 엄마한테 전화해서 어떡하냐 했더니 엄마가 오빠한테 전화해서 학교 가라 해가지고 정리가 된 이야기입니다. 사연을 보내주신 김창땡님과 박지땡님은 인스타로 디엠 보내주시면 굿즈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다른 분들도 사연 그 더보기에 적어놓은 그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굿즈 보내드립니다. 원덩썰 구독 눌러주세요. 원덩썰 구독 누르면은 자기 전에 일어나서 항상 일바로 원덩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. 원덩 구독 눌러주세요.